안녕하세요. 건강구 구팔팔티비입니다. 오늘은 올바른 걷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올바른 걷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척추를 곧게 세우세요. 척추를 곧게 세우면 몸의 균형이 잡히고 허리에 부담이 줄어듭니다. 발을 바른 자세로 모으세요. 발을 모으면 걷기가 편해지며 발끝을 바닥에 떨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팔을 흔들어 걸으세요. 팔을 흔들면 몸의 균형이 잡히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끝에서 발뒤꿈치까지 발을 바르게 내디드세요. 발끝에서 발뒤꿈치까지 발을 바르게 내디디면 보행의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호흡을 규칙적으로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호흡은 걷기를 도와줍니다. 이렇게 올바른 걷는 방법을 유지하면 걷기가 더욱 편해지고 몸에도 좋습니다. 걷기의 효과. 이번에는 걷기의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 걷기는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량을 늘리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되므로 체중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심혈관 건강에 좋은 걷기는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걷는 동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 걷기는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입니다. 올바른 보행 스타일. 앞서 말했듯이 올바른 보행 스타일은 중요합니다. 올바른 보행 스타일을 유지하면 무릎, 엉덩이, 발목, 허리 및 척추 등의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보행 스타일을 유지하는 방법은 무릎, 발목, 엉덩이 및 척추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보행 자세를 유지하는 방법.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어깨를 뒤로 넣으세요. 팔은 몸쪽으로 약간 접어서 걷세요. 무릎을 너무 굽히거나 펴지 않게 하세요. 발은 바닥을 밀어내며 발끝을 약간 들어 올리세요. 엉덩이를 굽히지 않도록 유지하세요. 걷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들. 걷기 전에는 꼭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적절한 신발, 편안한 옷, 그리고 물이나 스포츠 음료 등의 수분 보충이 필요합니다. 또한 걷기 전에 몸을 충분히 움직여줘야 합니다. 일반적인 스트레칭과 유연성 운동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걷기의 추가적인 장점. 걷기는 심장 건강, 체중 감량, 혈당 관리, 우울증 개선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삼십 분씩 걷는 것이 좋으며 가능하면 일주일에 오 일 이상 걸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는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따라서 운동 부족으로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